안녕하세요. 쫌상입니다. 2022년 1월 1일 새해가 밝았는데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저번 주 한 주 또 어떤 종목들이 조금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또 지켜보고, 그리고 2022년 1월 1일 올해 좀 관심 가지고 좀 볼만한 종목이 한 종목 있어가지고 그것도 조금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해서 또 오늘 마무리할까 합니다. 일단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안랩, 이제 요 종목이 조금 상승이 좀 많이 나왔는데요. 제가 안랩 같은 경우는 10월 13일 날 좀 드렸는데, 요것도 개인이 좀 많이 타다 보니까 조금 내려왔다 갔어요. 일단 한번 요거 매매용이니까 차트를 요걸로 조금 볼게요. 요걸로 좀 볼게요. 요 종목이고요. 쭉 보시면 저희가 드린 날짜는 10월 13일부터 조금 해보시면 된다 그랬는데, 10월 13일이면 요 정도 라인에서 제가 좀 드렸을 거예요. 요 정도 라인에서 조금 해보시면 된다 했는데, 여기서 요만큼 수익 주다가 또 한번 이렇게 이렇게 개미를 좀 털었어요. 근데 거래량은 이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서 요만큼만 해도 수익이 작지는 않아요. 여기서 요만큼만 해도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한 10%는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장기적으로 보는 거라서 요 종목은 일단 여기 매집이 일단 먼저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부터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조금 요 거리도 조금 있고 해서 기본적으로 요까지는 가지 않을까 해서 좀 여기서 드렸는데, 여기서 또 한번 빼더니만 결국은 또 요까지는 올라갔어요. 여기서 이제 개미를 한번 털고, 수익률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도 좀 접근하신 분들은 요거 분할 매수도 조금 접근하신 분들은 여기서 1차, 2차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평단가는 요 정도 될 거예요. 요 정도가 될 거예요. 조금 믿고 사신 분들은 평단가가 한 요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고요. 여기서 손절가 살짝 이탈을 시키긴 했는데, 요 부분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에서 살짝 이탈 시키긴 했는데 그렇게 크게 빠지진 않아 가지고 그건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요거 많이 안 올라간 것 같아도 이렇게 보면 요거 한 40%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수익률이. 그냥 좀 느긋하게 분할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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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요 정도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 요런 것도 종목이, 이거는 회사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대선주 영향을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 해서 제가 요 정도 라인에서 요 이제 그 전고 매물 돌파를 하는 시점에서 제가 조금 이제 잡아드렸는데, 결국은 또 한번 털었어요. 여기 요 개미를 한번 털었어요. 여기서 요 구간에서. 그렇게 좀 보시고요. 요즘은 이제 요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다이렉트도 가야 되는데, 여기 요 이제 이런 자리가 3번 자리가 되거든요. 이런 자리가. 이게 차트를 조금 크게 보면, 여기 지금 요렇게 튀었다 요렇게 내려왔잖아요. 이거는 좀 많이 좀 오래 걸렸네요. 요거는 그냥 박스권이었네요. 3번 자리라기보다 요런 거는 좀 박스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했는데, 뭐 여기 빠져도 그렇게 많이 빠질 자리가 아니라서 뭐 한 20% 정도 열어두고 이렇게 좀 매매를 하면 되는 구간이라서 제가 좀 드렸는데, 그래도 뭐 이게 뭐 좀 다행히 올라와서 요거는 좀 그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그 다음 종목은 QSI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요것도 제가 12월 1일 날 조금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12월 7일 날도 여전히 좋다고 하다고 또 드렸고요. 보시면 QSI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일이면 잠깐만요. 요거를 여기서 좀 드렸네. 여기서 요쪽 라인에서 조금 드렸고요. 7일이면 여기 요쪽 여기서도 조금 드렸네. 여기서도 요쪽 라인에서도 이렇게 좀 드렸어요. 이렇게 요거 밑에서 뭐 거의 뭐 타점에서 저희 잡아드려 가지고 이런 거는 한 70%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옵니다. 보시면 70% 정도. 요거 저희 그 회원님들한테 올려드렸는데, 요렇게 수익이 70% 나잖아요. 그러면은 뭐 5% 10% 손절 뭐 10개, 5개, 5개 이상 나가도 결국은 이런 거 하나 먹으면 수익이거든요. 그러니까 종목을 10개 제가 샀어요. 10개 샀는데 10개 중에 5%씩 마이너스 5%, 10%씩 10%씩 더 손절 나갔다고 쳐보자고요. 10%, 마이너스 10%의 손절. 내가 1000만원을 가지고 있다고 쳐요. 그 다음 100만원씩만 종목을 샀다고 치고 100만원씩 종목을 10개를 샀다고 치면 요거 70% 나면은 70만원이 수익이잖아요. 결국은 한 종목이 이렇게 올라오면. 그리고 뭐 10개 중에 뭐 한 5개, 제가 봤을 때는 뭐 반 이상은 무조건 수익이 나오거든요. 근데 넉넉 잡고 5개 그러면 50만원, 10%씩이니까 50만원 손실이 났다 그래도 결국은 플러스 20이 되는데, 뭐 요거는 5개 정도 손절 나갔다고 치는 거예요. 나머지 5개도 더 올라왔겠지요. 결과론적으로 농사매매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욕심만 안 부리면은.
본인이 손절 명확하게 좀 정해서 하고 계좌 관리를 좀 해 나가면 뭐 결과론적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매매법이에요. 농사 매매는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그런 방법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넥슨지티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도 제가 한번 언급해 드렸는데 12월 7일 날 조금 드렸던 종목이고요. 넥슨지티 12월 7일이 요날이에요. 요날 좀 드렸던 종목이고요. 이거는 뭐 거의 뭐 맥점에서 좀 드렸던 종목이다. 보세요. 요런 것도 70%가 나오잖아요. 76%. 요런 것도. 결과론적으로는 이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조금 빠져도 저희가 뭐 드리는 지점이 요 정도 라인이라서 뭐 이렇게 좀 빠졌다 그래도 결국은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서 요 시간이 조금 걸려요. 시간. 여기서 마이너스 한 30% 정도는 내려갈 거고. 그래서 항상 좀 분할 매수도 하셔야 돼요. 요런 것도 여기서 이렇게 당연히 가면 좋지만 내려올 것도 생각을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운 아나텍 요런 종목은, 동운 아나텍 요런 종목은 얼마 안 간 것 같아도 많이 갔더라고요. 동운 아나텍 요런 종목은 드린 날짜가 제가 11월 28일 날 조금 드렸는데요. 11월 28일이 요날? 여기 요날 드렸네, 요날. 자, 요날 드렸어요, 요날. 보시면. 요날 좀 드렸다 치고요, 여기. 요날 좀 드렸다 치고, 여기 요날 좀 드렸는데, 요거 뭐 얼마 안 간 것 같아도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한 35% 이렇게 나와요. 수익률이 한 35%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얼마 안 간 것 같아도. 요런 종목들도 있고요. 요거는 아직까지 신용이 좀 많습니다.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진양화학도 최근에 조금 다시 드렸는데, 진양화학. 요런 종목도 제가 이렇게 보시면 12월 22일 날 다시 드렸거든요. 22일이면 여기에요, 여기. 요날 좀 드렸네요. 올라가는 날 드렸네. 요날 좀 드렸고요. 이것도 뭐 짧게 한 15% 정도 며칠 안 돼서 나왔는데, 요거는 뭐 조금 더 보셔도 되는 종목인데, 추격은 하지 마시고 내려오시면 좀 더 해보셔도 됩니다. 요거 전고까지는 갑니다. 요런 종목들은 이렇게 전고까지는 올라가니까 앞으로 이렇게 보면 한 20% 정도 더 올라갈 자리는 있는데, 추격은 하지 마시고 여기서 한 번 더 꺾어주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뭐 이런 종목들은 그렇게 좀 잡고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요 정도 라인 잡고 여기서 조금 더 내려주면 뭐 그때 조금 모으시면 뭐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종목은 파트론, 요런 종목도 있어요. 11월 20일 날 좀 드렸는데요.
11월 21일 요날 조금 드렸네요. 요날. 여기 요 라인에서 조금 되었던 것 같고요. 요것도 많이는 뭐 안 갔는데, 요것도 한 25% 정도 이렇게, 25% 정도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요런 경우도 있고요. 요거는 전고 돌파라서 뭐 조금 괜찮아 보이네요, 종목이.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홈캐스트, 요런 종목도 있습니다. 11월 20일 날 좀 드렸는데요. 11월 21일 요날, 요 정도 라인에서 좀 드렸네요. 요 정도 라인에서 조금 드렸는데, 요거는 뭐 조금 눌렸을 때 조금 더 모아보신 분들은 뭐 요것도 한 50%는 나오겠네요, 수익률이. 요거 50%. 요렇게 요런 종목들 10개 중에 한 2개만 뭐 들어가도 결과론적으로는 수익이 납니다. 1000만원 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해도 1000만원씩 100만원씩 100만원 10종목 매매를 하면은 결과론적으로는 수익이 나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손절이 5개 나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뭐 제가 봤을 때 손절 2개, 3개밖에 안 나갑니다. 정확하게 좀 매매를 하면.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휴니드라는 종목은 제가 좀 중장기로 드린 종목인데요. 요거는 중장기로 좀 드린 종목인데, 요것도 저도 뭐 매매 내역이 좀 있네요. 여기서부터 좀 이제 계속 모아서 사고 있었고, 요때는 제가 바빠서 조금 좀 이게 놔뒀어요. 그래서 뭐 1차적으로 한 반 이상 지금 매도를 한 상태고, 뭐 요렇게 지금 매매가 됐던 종목이고요. 요거는 뭐 좀 장기적으로 좀 더 괜찮은데, 요거는 좀 내려오면 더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들은. 근데 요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모든 판단은 본인들이 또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종목 하나 좀 볼 게 있는데, 맥스트. 요 종목을 제가 조금 보고 있거든요. 뭐 이런 것도 저희가 여기서 뭐 단타는 조금 들어가서 매매를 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요거 좀 지워버리고요. 이런 종목들은 신규 상장되자마자 여기 보시면 이게 점으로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이 있어요. 요거 이제 세력의 의도를 좀 살펴보면, 일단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50%거든요. 여기서만 뭐 좀 탔다 그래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50%예요. 여기서 물리면 더 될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50%를 줬다가 본전을 줬어요. 본전. 여기서 여기까지 본전을 또 주고, 지금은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눌렀다가 지금은 이제 횡보 구간이거든요. 요런 종목들은 일단은 여기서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만큼 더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요까지는 이제 내려온다는 생각하에 이렇게 좀 매수를 좀 하시면 되고요. 뭐 조금 짧게는 이제 이렇게 여기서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손절하실 분들은 여기서 요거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되고요. 요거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되고, 올라갔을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종목이 올라갔을 경우는 짧게는 요까지 올라가겠네요. 짧게는 요까지만 먹어도, 여기서 뭐 요까지 먹어도 한 70% 정도 나오는 매매가 좀 될 것 같고요. 밑에 빠지면, 잠깐만요. 요거 빠지면 얼마나 나오나. 밑에 빠지면 여기서 이만큼이면 빠져도 한 70% 나오지 않을까요? 빠져도 한 80% 이렇게 좀 나오니까 70에서 한 80% 정도는 올라가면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요거 이탈하면은, 여기 라인을 이탈하면은 손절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요 종목은 차트상은 그렇고요. 회사는 그냥 메타버스 관련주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보시면 그냥 메타버스 관련주라서 지금 뭐 그런 회사고요. 회사도 제가 이렇게 좀 들어가서 봤는데, 이렇게 보면 넥스트라는 회사를 들어가서 봤는데, 여기 보시면 뭐 좀 이렇게 이런 것들 많이 하더라고요. 뭐 이런 것 좀 들어가서 좀 보시고요. 가상현실 관련주니까 이런 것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요거 조금 뭐 소액으로 좀 해보시면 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종목들 올해 좀 관심 가지고 볼만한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이고요. 요거 잠깐 어디 갔냐 차트. 차트는 일단 세력이 들어있는 거는 확인이 됐고, 여기서 개인들 이 많은 개인들한테 본전을 다 줬거든요. 여기서 일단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누른 거라서 요거는 뭐 요렇게 또 한 번 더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여기서 물린 개미도 한 번 더 이렇게 또 본전 한 번 주고, 그러다가 이제 요 박스권을 돌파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2차 파동이 나오고, 뭐 요렇게 지금 뭐 매매는 이렇게 차트는 기술적 매매는 그렇게 좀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되고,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보시면 지금 이 라인에서 여기까지도 보시면 한 마이너스 15% 이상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도. 그래서 항상 분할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건 추천주는 아니고요. 그냥 메타버스 관련주라서 차트가 좀 괜찮아서 좀 관심 가지고 볼만한 종목으로 하나 뽑아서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지수 이렇게 보시면 지수는 이제 요 상단이에요. 박스 상단이기 때문에, 삼각수렴 박스 상단이기 때문에 요거 돌파하면은 뭐 이제 돌파하면은 이만큼 더 올라가는데, 여기서 또 밀려서 요만큼 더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더 좀 신중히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스닥도 거의 뭐 이제 고점이라서 조금 조심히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뭐 차트는 박스를 조금 유지시켜 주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코스닥 차트는 뭐 고점이긴 한데 그냥 여기서는 이제 박스를 좀 지켜주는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다행이고, 그리고 코스피도 좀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봉으로 좀 볼까? 월봉. 월봉으로 보면 괜찮겠네요. 지금 월봉으로 보면 나빠 보이진 않네요. 지금 여기서 요 라인만 지켜주면 되겠네요. 월봉은 2800 정도만 지켜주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맥스트 같은 종목은 조금 관심 가지고 천천히 모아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주말 잘들 보내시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